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던 그 하늘을 나는 자동차, 이게 정말 우리 눈앞에 현실이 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허허 상상만 해도 좀 설레는데요. 이게 그냥 먼 미래 얘기가 아니고요. 바로 얼마 전 두바이 상공에서 실제 시험 비행까지 마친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주제는 EVTO, l 즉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라는 새로운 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선두주자로 꼽히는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회사에 한번 집중해 보려고 해요. 특히, 최근 두바이 에어쇼에 직접 다녀온 한 투자 전문가의 정말 생생한 관점을 바탕으로 이 기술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지, 그리고 왜 지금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 그냥 단순한 기술 보고서가 아닙니다. 이 분야에 자기 돈을 직접 투자하고 있는 말 그대로 이해 관계자인 전문가의 인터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기술의 가능성 뿐만 아니라 어, 이게 정말 돈이 일지 시장의 현실적인 기회는 뭔지 아주 날카로운 통찰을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새로운 교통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그첫 페이지를 함께 넘겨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이야기의 시작점, 두바이 에어쇼 현장으로 바로 가보죠. 듣기로는 이게 그냥 비행기 몇대 전시하는 그런 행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전혀 아니죠. 전 세계 항공우주 산업의 현재와 미래가 그야말로 총집결하는 곳이라면서요. 맞습니다. 수만 명의 관람객하고 수 5천 명의 투자자들이 모이는 업계에서는 정말 큰 이벤트죠. 전통적인 전투기나 거대한 상업용 제트기들도 물론 중요한데요. 최근 몇년 사이에는 첨단 항공 모빌리티 그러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EVTOL 같은 미래기술 섹션의 열기가 훨씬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 세계 내놓으라 하는 회사들이 다 모여서 각자 자기네 기술이 최고라고 막 뽐내는 자리였겠네요. 중국, 유럽, 미국 거의 뭐 기술 올림픽 같은 분위기였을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수많은 EVTOL 기업들이 각자 정말 멋지게 디자인된 시제품이랑 비전을 선보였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 결정적인 차이요? 네. 다른 회사들이 멋진 CG 영상하고 프리젠테이션으로 우리도 곧 만날 겁니다라고 말하고 있을 때, 조비는 그냥 어. 두바이 상공에 진짜 비행기를 띄워서 보여줬어요. 아, 그러니까 다른 곳들은 이런 걸 만들 거예요 하는 청사진을 보여줄 때 조비는 이게 바로 그겁니다 하고 실물을 그냥 보여줬다는 거군요. 그 이상입니다. 단순한 시범 비행이 아니었어요. 조종사가 실제로 탑승한 채로 17분 동안 실제 도심 구간을 비행했습니다. 와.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하는 이른바 포인트 투 포인트 비행을 에어쇼 기간 동안 실시간으로 성공시킨 곳은 조비가 유일했습니다. 유일했다고요? 네. 이건 다른 회사들이 아직 모델과 이야기 단계에 머물러 있을 때 조비는 이미 실제로 나는 기계를 가졌다는 걸 그냥 증명해버린 사건이죠. 개발 단계가 차원이 다르다는 걸 모두의 눈앞에서 보여준 겁니다. 알겠습니다. 기술적으로 가장 앞서했다는 건 확실히 증명한 셈이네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조용한 전기 헬리콥터 아니야? 기존 헬리콥터랑 구체적으로 뭐가 그렇게 다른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조용한 전기 헬리콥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물론 활주로 없이 수직으로 뜨고 내리는 건 헬리콥터랑 같죠. 네네. 하지만 핵심적인 차이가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안전성. 헬리콥터는 보통 큰 로터 하나에 의존하잖아요. 그렇죠. 조비의 항공기는 6개의 작은 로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서로 다 연결되어 있어서 설령 엔진 하나나 로터 한두개가 멈추더라도 나머지 로터들로 안전하게 비행하고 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아, 이중 3중의 안전 장치가 있는 거죠. 자동차로 치면 타이어 하나가 터져도 안전하게 갈수 있는 런플랫 타이어 같은 개념이 비행기에 적용된 거네요. 안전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또 다른 차이점은요. 효율성입니다. 이게 정말 큰 차이인데 조비의 항공기는 이륙할 때는 로터를 위로 향하게 해서 헬리콥터처럼 뜨지만, 일단 공중에 뜨고 나면, 로터를 앞으로 기울입니다. 앞으로요? 네. 그러면 프로펠러 비행기처럼 날개를 이용해서 날아가요. 아, 헬리콥터는 계속해서 거대한 날개를 돌려야 하니까 에너지가 엄청나게 들텐데, 이건 비행기처럼 양력으로 날아가니까 훨씬 효율적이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헬리콥터보다 훨씬 멀리 그리고 빠르게 날수 있죠. 물론 전기로 가니까 배기가스가 전혀 없다는 건 기본이고요. 하지만 이 모든 장점들을 압도하는 이 기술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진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음 문제죠? 네, 바로 소음입니다. 우리가 헬리콥터를 시끄럽다고 느끼는 건 엔진 소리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아, 정말요? 거대한 날개가 공기를 때리는 물리적인 소음, 그 찹찹찹하는 소리가 주된 원인입니다. 그런데 조비의 항공기는 여러 개의 작은 날개를 쓰기 때문에 이 소음이 거의 없어요. 자료에 따르면 상공을 날고 있을 때 지상에서는 아주 멀리서 제트기가 지나가는 소리 정도로만 희미하게 들린다고 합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위로도 가끔 헬기가 지나가는데 정말 창문을 닫아도 대화가 안될 정도로 시끄럽거든요 그런데 그 소음이 거의 전기차 소음 수준으로 줄어든다고 생각하면 이건 정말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과거 뉴욕 같은 대도시에서 수많은 헬기 착륙장이 문을 닫은 이유가 바로 이 소음과 매연에 대한 민원 때문이었거든요 아. 아, 그렇죠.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주민들이 반대하면 도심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 stop the chop. 그러니까, 헬리콥터 소음 좀 멈춰라고 시위하던 환경운동가들을 조비가 직접 초청해서 자기들 비행기 소리를 들려줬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와, 진짜요? 그래서 결과가 어땠는데요? 시위대가 설득당했다고 해요. 와. 도심 항공교통의 가장 큰 걸림돌인 사회적 수용성 문제를 기술로 풀어버린 겁니다. 와, 그건 정말 대단한 자신감이네요. 최고의 기술이 항상 시장을 지배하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비즈니스가 중요한데 조비는 이 멋진 비행기를 그냥 만들어서 팔 생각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군요. 블레이드라는 회사를 인수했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조비가 단순한 제조사를 넘어서 얼마나 영리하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솔직히 처음엔 좀 의아했어요. 최첨단 이브티오를 만드는 회사가 왜 이미 한물간 기술인 헬리콥터 택시회사를 인수했을까? 바로 그게 많은 사람들의 놓치는 함정이죠. 조비가 산건 낡은 헬리콥터가 아닙니다. 그들이 진짜로 돈을 주고 산건 첫째, 즉각적인 매출입니다. 매출이요? 네. 연간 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300억 원이 넘는 매출을 이미 올리고 있는 회사예요. 아직 돈한푼못 버는 다른 경쟁사들하고는 출발선이 달라지는 거죠. 둘째는 부동산, 즉, 인프라입니다. 뉴욕 맨하튼 한복판에 있는 헬기 착륙장 같은 핵심 시설들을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아. 새로 허가 받으려면 어마어마한 시간과 돈이 들잖아요. 아, 그러니까 비행기는 만들었지만 승객을 태우고 내릴 장소가 없으면 무용지물이니까 그 땅을 미리 확보한 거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운영 노하우입니다. 승객을 예약받고 고객을 응대하고 공항과 연계해서 짐을 처리하는 이 모든 복잡한 서비스 경험을 통째로 인수한 겁니다. 그렇겠네요. 비행기만 만들 줄 알았지 항공 서비스를 운영해 본 적은 없으니까요. 네. 소프트웨어를 인수한 셈이죠. 조비의 계획은 아주 명확합니다. 준비가 끝나는 대로 블레이드가 운영하던 시끄러운 헬리콥터를 자신들의 조용한 EBT 올로 하나씩 교체하는 거예요. 와, 그림이 그려지네요. 제조부터 운영까지 수직 계열화를 해서 새로운 시장의 과실을 독점하겠다는 그런 큰 그림이군요. 맞습니다. 다른 회사의 비행기를 팔아서 경쟁사를 치워주기보다는 직접 운영해서 더큰 수익을 내겠다는 개선이 깔려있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 투자 전문가는 향후 5년간 EVTOL 항공기 공급이 매우 제한적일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 이걸 남에게 팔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직접 가장 수익성 높은 노선에 투입해서 운영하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물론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아처 같은 회사는 굉장히 주목받고 있잖아요. 유나이티드 항공 같은 곳에서 대량 주문도 받았고요. 이들과의 경쟁은 어떻게 보시나요? 아처는 디자인도 멋지고 마케팅도 잘해서 대중적 인지도는 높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이 다릅니다. 아처는 항공기를 판매하는 데 집중하고 있죠. 직접 운영하기보다는 항공사 같은 파트너에게 넘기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실제 비행을 통한 기술 입증 단계에서는 조비에 비해 아직 뒤쳐져 있다는 게이 자료의 분석입니다. EV 같은 다른 경쟁사들도 아직 조비만큼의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진 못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참고하는 자료의 투자 전문가가 스스로를 가치투자자라고 소개한다는 점이에요. 제가 아는 가치투자는 워렌 버핏처럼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굴뚝산업 주식을 싸게 사는 건데 지금 하늘을 나는 전기자동차 회사 얘기를 하면서 가치투자라는 단어가 나오는 게 맞나요? 이건 성장주 아니 거의 모험투자에 가까운 거 아닌가요? 저도 처음엔 그 부분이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그런데 그의 논리를 들어보면 무릎을 탁 치게 됩니다. 그의 관점이 이렇습니다. 이 회사가 내일 당장 망해서 모든 걸 청산해도 내가 투자한 돈의 3분의 2는 회사가 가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 네. 이런 안전마진을 가진 미래 기술주를 본적 있나요? 아, 그러니까 주가가 회사가 보유한 현금 가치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떨어졌을 때 들어갔다는 거군요. 미래의 꿈이 아니라 당장의 재무제표를 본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조비가 이미 항공기 개발에 쏟아부은 수조원의 연구 개발 비용, 즉 매몰 비용은 거의 공짜로 얻는 셈이라고 본 거죠. 이미 다 지어진 건물에 건축 원가보다 훨씬 싸게 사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이건 미래에 대한 맹목적인 배팅이 아니라 현재 가치에 대한 철저한 계산이었던 겁니다. 그래도 그건 좀 위험한 발상 아닌가요? 다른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아서 주가가 그렇게까지 떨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미국 연방 항공청 FAA의 인증이 계속 지연돼서 상용화가 10년 뒤로 밀리면 그 자산 가치라는 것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물론 그 규제 리스크가 이 투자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입니다. 그래서 이 투자자는 한 가지를 더 확인합니다. 바로 스마트 머니의 움직임이죠. 스마트 머니요? 네. 세계 최고의 자동차 제조사인 토요타가 왜이 회사의 주요 주주로 들어와서 생산 노하우를 전수해주고 있을까? 과거 테슬라 초기 투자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영국의 베일리 기포드 같은 기관이 왜 여전히 지분을 굳건히 들고 있을까? 이런 똑똑한 돈의 흐름을 보면서 규제 통과에 대한 확신을 얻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회자가 가진 현금이라는 안전마진을 확인하고 이미 투입된 막대한 개발비는 덤으로 얻는다는 생각에 토요타 같은 거물급 파트너들이 이베에 함께 타고 있다는 걸 확인하고 투자를 결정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정말 독특하고 설득력 있는 접근 방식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공상과학 같던 이야기가 대체 언제쯤 우리 눈앞에 현실이 되는 겁니까? 생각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조비는 두바이와 6년간의 독점계약을 맺었고요. 2026년 하반기에 상용 에어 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2026년 하반기여 지금 2025년 말을 향해 가고 있으니 정말 1년도 채안 남았네요. 그렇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까운데요. 네, 2026년은 이 산업 전체의 변혁적인 한해가 될 겁니다. 드디어 사람들이 돈을 내고 이 새로운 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는 거죠. 아... 물론 그때도 회사는 여전히 적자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개념으로만 존재하던 것이 현실이 되고 실제 현금 흐름이 발생한다는 상징적인 전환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시장의 인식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저게 될까? 에서 어디에 먼저 도입될까? 로 질문이 바뀌게 될 겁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EVTOL 산업의 선두주자 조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두바이에서의 실제 비행으로 기술력을 증명했고 소음이라는 도심 진입의 가장 큰 장벽을 해결했으며 블레이드 인수를 통해 제조를 넘어 운영까지 아우르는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용화는 불과 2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의 기술 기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뉴욕의 끔찍한 교통 체증을 뚫고 JFK 공항까지 단몇분 만에 이동하는 모습. 이게 더 이상 영화 속 장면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의 도시 이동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대한 변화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거리를 하나 던져봅니다. 조비의 경쟁사인 아처는 2028년 LA 올림픽의 공식 EVTOL 파트너 권리를 획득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전문가는 그때까지 아처의 항공기가 승객을 태우고 날수 있을지는 솔직히 의문이라고 말하면서도 이런 전망을 덧붙였습니다. 설령 실제 운항이 아닌 시범 비행에 그치더라도 올림픽이라는 전 세계인의 축제 무대에서 하늘을 나는 택시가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이 산업 전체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요. 여기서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새로운 기술이 본격적으로 대중화될 때 사람들은 과연 어느 회사가 최초인지 어느 회사의 기술이 조금 더 나은지에 집중할까요? 아니면 하늘을 나는 택시 그 자체의 경이로움과 편리함이 산업 전체의 파일을 키워서 초기에는 특정 브랜드가 생각보다 덜 중요하게 될까요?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Oui.